안녕 감동이들, 오늘은 삼 학년 일 학기 이 단원 평면 도형에서 이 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입니다. 각이 없는 도형은 어느 것일까요? 라고 물어봤는데요. 자, 일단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까지는 각이 다 존재합니다. 보자마자 우리는 이게 사 번이다라는 사실은 알고 있지만 각의 개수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네 개. 이 번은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있고, 삼 번은 한 개. 그렇죠? 사 번은 오 번, 사 번은 없고, 오 번은 한 개죠. 한 개. 왜냐하면 왜 오 번이 한 개인지 생각해 보세요. 왜일까요? 뭐라고? 자, 지금 각이라는 것 자체가 정의가 뭐예요? 정의가 한 점에서 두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점이 있죠. 근데 여기는 반직선인데 여기가 곧은 선으로 되어 있잖아. 그런데 여기는 어떤 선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그렇죠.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굽은 선으로 되어 있잖아요. 따라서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좋아요. 팔 번입니다. 다음 점들을 선분으로 모두 연결하여 사각형을 만들 때 찾을 수 있는 각은 몇, 모두 몇 개인가? 자, 일단 사각형을 만들어 봅니다. 자, 사각형을 만들게 되면 사각형은 우리가 직사각형, 정사각형을 배웠잖아요. 그러면 그 각각의 도형에서 어, 각의 개수도 역시나 배웠습니다. 어, 우리가 이, 이 디딤돌 교재는 두 번째 사용하는 교재이기 때문에 어, 선생님이 레코딩 수학을 통해서도 개념을 미리 이 단원 들어오기 전에 예습을 했죠. 복습 겸 예습을 했습니다. 자, 사각형의 각의 개수는 몇 개다? 그렇죠. 네 개입니다. 네 개. 하지만 음, 표현할 수 있어야 되니까 우리 써볼게요. 공부하는 거니까. 자, 기준은 기역부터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순서대로 갈게요. 자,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각이 기역일 때, 각, 가운데가 기역이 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니은, 기역, 리을 또는 같은 게 뭐다? 각, 리을, 기역, 니은입니다. 자, 그 다음 니은을 얘기해 볼게요. 각, 니은이 가운데 올 거고요. 기역, 니은, 디귿 또는 무엇이다? 디귿, 니은, 기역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디귿으로 갈게요. 각, 디귿을 얘기하고 싶어. 그쵸? 디귿을 얘기하고 싶어. 그러면 니은, 디귿, 리을 또는 각, 리을, 디귿, 니은입니다. 자, 각, 이번 마지막 리을 갑시다. 리을이 가운데 와야 되고요. 기역, 리을, 디귿 또는 각, 디귿, 리을, 기역입니다. 좋아요. 자, 구 번입니다. 각 한 개를 그리고 각의 꼭지점과 변을 써보세요라고 했기 때문에 꼭지점을 무엇으로 놓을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자, 어, 그러면 기준을 정할게요. 얘가 디귿 먼저. 어, 디귿이 각일 때. 자, 첫 번째. 각, 누가? 디귿이 되고 싶어. 꼭지점 일. 어, 이렇게 보면 돼. 꼭지점을 누구로 하겠다. 기준을 누구? 점 디귿으로 놓겠습니다. 기준을 정해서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적은 것들 중에서 한 개만, 한 개만 쓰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다 쓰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자, 디귿. 그러면 뭐, 디귿이 될 수 있는 거 몇 개? 자, 요렇게 되겠죠. 하나. 그리고 하나. 그리고 또 누구? 또 누구? 얘기할 수 있어야 돼, 얘들아. 저 누구? 하나 더 있죠. 꼭지점 디귿일 때 하나 더 있잖아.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꼭지점 점 디귿은 변, 디귿, 미음과 변, 디귿, 비읍이 될 거예요. 또 있어요. 또 누구? 어디? 여기 두 개를 합한 것도 되잖아. 요 전체도 되잖아. 그러면 꼭지점. 선생님 쓴 것들 중에서 하나만 대답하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네, 공부하는 거니까 다 찾을 수 있어야 돼. 점 디귿, 뭐, 변, 디귿, 리을과 변, 디귿, 비읍이 있겠죠? 어, 점. 이렇게 한 가지 기준으로 세 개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기준은 뭘로 할 거냐? 두 번째. 자, 꼭지점.
점 리을을 할게요. 점 리을 하게 되면 변, 뭐, 요거 먼저, 요거 두 개. 변, 디귿, 리을, 변, 리을, 미음이 있고 또 있죠? 자, 요렇게 미음, 리을, 비읍도 되죠. 그러면 꼭지점. 빨간색이 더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냥 선생님이 구분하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자, 변, 미음, 리을도 되는 거고, 변, 미음, 비읍, 변, 무엇이다? 어, 리을, 비읍도 되는 거고. 그쵸? 자, 또 있죠? 요 두 개를 합한 것도 되죠? 그러면 꼭지점. 선생님 글자가 조금 예쁘지 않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음, 빨리 하려고 하니까 좀 선생님 급해. 너희들 거 촬영할 게 많아서. 자, 디귿, 리을, 변, 리을, 비읍까지. 자, 또 있죠? 와우, 너무 많은데? 나머지 두 개는 어, 미음이 기준일 때 요렇게 요거 하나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또 미음이 기준일 때 요거 하나, 그리고 한쪽에는 누구? 그 다음에 요렇게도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되죠? 음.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도 되고 되게 많아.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여기서 선생님이 너희들이 구 번의 답을 뭘 볼 거냐면 꼭지점으로 했다면 점, 디귿 이렇게 써야 되고, 디귿을 기준으로 했다면 자, 변을 변, 리을, 디귿과 변, 디귿, 미음이라고 쓰지 않으면 틀렸다고 할 거예요. 알겠죠? 자, 좋아요. 십 번입니다. 빠르게 가봅시다. 각의 수가 가장 많은 도형은 자, 각 몇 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자, 일곱 개입니다. 자, 여기는 네 개. 여기는 하나, 두 개밖에 없어요. 이게 이, 이 선 자체가 곧은 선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가장 많은 건 이 번입니다. 좋아요. 자, 십일 번 서술형인데요. 자, 도형이 각이 아닌 이유는 우린 알아요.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각이 아닌 이유를 쓸 때 이유에다가 각의 뭘? 정의를 써야 됩니다. 정의. 정의가 뭐라고 했죠? 뜻을 써야 돼요. 그래야 설명이 되는 겁니다. 자, 각이라는 건 어떤 걸 각이라고 얘기했죠? 어, 그렇죠. 각은 정의를 쓰는 거예요, 여기다가. 너희들 외운 거, 선생님 암기시킨 거. 어, 한 점, 한 점에서 뭐, 근, 그은 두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인데, 이걸 얘기하는 거야. 바, 도형인데, 근데 주어진, 주어진 도형은 봐봐. 한 점은 있는데 얘네 이름 뭐예요? 이 선 이름이. 그쵸? 뭐? 구분선으로 되어 있잖아. 그래서 주어진 도형은 두 개의 구분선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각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다시 한번, 각은 한 점에서 그은 두 반직선으로 한 각은 정의를 쓴다고 했어요. 이루어진 도형인데 까지가 정의야. 우리 열심히 외운 거. 뜻, 뜻, 뜻 할 수 있어야 돼. 주어진 도형은 두 개의 구분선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각이 아닙니다. 라고 정확하게 쓸 수 있어야 됩니다. 못 쓰면 안 돼. 알겠죠? 자, 좋아요. 십이 번 갈게요. 자, 십이 번 보면 자, 리을을 꼭지점으로 하는 각을 모두 찾아 써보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잘 들어봐봐. 꼭지점을 리을을, 리을에서 만나는 선분이 총 몇 개가 있어? 그렇죠. 세 개죠. 잘 봐. 하나, 둘, 세 개야. 그러면 이 선분들을 짝꿍을 이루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면 봐보세요. 미음과 변, 미음과 리을 요 하나, 그리고 과 누구? 변, 니은, 리을이 만나게 되면 뭐가 돼? 가, 미음, 리을, 니은이 되겠죠. 거꾸로 써도 됩니다. 각, 니은, 리을, 미음 써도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변, 미음, 리을과 변, 니은, 리을이 만나서 만들어지는 거. 이 그러면 첫 번째 각, 미음, 리을, 니은이라 써주면 되고 바꿔서 써도 됩니다. 자, 두 번째 갈게요. 자, 두 번째도 역시 변으로 먼저 접근해 볼 건데, 자, 두 번째는 누구누구? 기준을 미음, 리을을 먼저 기준을 잡았기 때문에 선생님은 하나씩 짝을 이루는 거예요. 니은, 리을을 했다면 이제 이번에는 디귿, 리을을 하겠죠. 선생님 항상 기준을 정하고 시작하잖아. 너희들도 마찬가지야. 왔다리 갔다리 하지 마. 기준을 먼저 정하고. 자, 변, 자, 변, 누구? 자, 미음, 리을, 과, 누구? 변, 리을, 디귿을 이용해서 누가 만들어진다? 가, 미음, 리을, 디귿이 만들어집니다. 거꾸로 써도 되죠? 가, 디귿, 리을, 미음이 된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 마지막이 되겠죠. 음, 세 번째, 변. 자, 미음, 리을을 기준으로 했던 거 다 끝났어. 그러면 얘와 얘를 이용하겠죠? 자, 좋아요. 그러면 변, 니을, 리을과 변, 누구? 리을, 디귿을 이용해서 누가 만들어진다? 각, 니은, 리을, 디귿이 만들어진다. 순서 바꿔줘도 됩니다. 각, 디귿, 리을, 니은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돼요. 그럼 정답을 쓸 때, 어, 정답은 얘와 얘와 얘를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각, 미음, 리을, 디귿, 그리고 각, 니은, 리을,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정의를 가지고 이유를 쓰는 단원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불시에 계속 계속 너희들의 개념 테스트를 볼 거고, 만약에 개념 테스트를 통과를 못한다면 어떻게 할 줄 알죠? 그렇죠. 레코딩 수업을 다시 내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감독님도 수고했어. 끝!